북한의 연금제도, 폐쇄된 국가의 연금 보장. 오늘은 북한의 연금제도에 대해 이야기하고 이 특별한 나라 노인들의 노후 생활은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1. 북한 경제의 전반적인 배경. 북한 경제는 외부에서 흔히 폐쇄적이고 후진적이라는 평가를 받는데, 이는 북한의 장기적인 정치적 고립과 대외 경제 제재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북한의 국내 총생산, GDP는 낮고 1인당 국민소득은 세계 평균보다 훨씬 낮아 사회 전체의 경제 발전에 심각한 제약을 가하고 있다. 이에 비해 북한의 군사력은 특히 핵무기와 장거리 미사일의 연구개발에서 세계 순위를 차지하고 있어 경제보다 군사 분야에 대한 투자가 훨씬 높다. 이러한 경제구조는 북한에도 여러 측면에서 큰 불균형을 초래하고 있다. 예를 들어 군대에 대한 높은 투자로 인해 다른 분야에서는 자원 할당이 상대적으로 제한되었습니다. 따라서 북한의 연금보장제도는 다른 나라만큼 포괄적이고 균형 있게 운영될 수 없으며 명백한 격차와 결함이 존재한다. 2. 북한의 연금제도 개요. 북한의 연금제도는 서구 국가에 비해 단순하고 간단하며 주로 국영기업 근로자에게 적용된다. 북한은 사회주의 계획경제체제를 시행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기업과 단위는 국가가 직접 관리하고 배정한다. 따라서 연금제도는 주로 국영기업의 근로자에게 적용된다. 북한의 퇴직연령은 여성은 55세, 남성은 60세로 비교적 이른 퇴직연령이다. 연금 금액은 퇴직 전 소득의 약 40%, 100%입니다. 구체적인 비율은 개인의 근속기간, 직위, 직위 등의 요인에 따라 결정됩니다. 직위가 높거나 근속기간이 긴 일부 직원의 경우 연금이 원래 소득의 100%에 가깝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 농촌 주민, 특히 농업에 종사하는 노인의 경우 연금제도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노후 생활이 더욱 어려운 실정이다. 3. 북한 연금제도의 차이점. 북한의 연금제도는 도농의 차이와 직업의 차이도 반영한다. 첫 번째는 도시와 농촌의 격차가 크다는 점이다. 대부분의 도시 거주자는 국가가 할당하는 주택, 의료, 연금 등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농촌 지역에서는 많은 노인들이 이러한 사회보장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농촌 지역의 노인들은 노후를 보내기 위해 자녀와 자신이 저축한 돈에 의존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북한에서는 정부가 교육, 주택, 의료에 대해 일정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어린이는 수업료 없이 12년 동안 의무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북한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무상의료를 실시하고 있으며 진료도 무료로 실시하고 있어 많은 가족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있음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경제적 수준은 여전히 그 혜택의 범위를 제한하고 있다. 농촌 지역에서는 적절한 자원 보호가 부족하기 때문에 농촌 노인들의 삶의 질은 일반적으로 낮습니다. 정년이 된 뒤에도 여전히 일을 계속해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밭에서 일하거나 시장에서 물건을 팔기 위해 노점을 차리는 60, 70대 노인들도 있습니다. 4. 직업별 처우의 차이. 북한 연금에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요인은 직업적 차이이다. 북한은 계획경제를 시행하고 있으며 이론적으로는 자원이 균등하게 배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직업과 직위에 따라 연금 혜택이 크게 차이가 난다. 예를 들어 공무원, 군인, 의사, 교사 및 기타 고학력 및 기술을 갖춘 직위는 퇴직 후 상대적으로 좋은 보수를 받습니다. 이에 비해 일반 근로자나 농민의 연금은 상대적으로 낮고 삶의 질 격차도 뚜렷하다. 예를 들어 북한의 의사와 군인은 급여가 더 높으며 퇴직 후 상대적으로 넉넉한 연금을 누릴 수 있는데 이는 북한이 특정 전문직에 부여하는 중요성을 반영합니다. 반면 일반 공장 노동자와 농민은 연금 지급액이 훨씬 적고 이로 인해 생활 여건 격차가 더 벌어진다. 5. 노년의 삶, 행복과 어려움이 공존한다. 북한의 경제 여건은 좋지 않지만 북한의 많은 노인들은 은퇴 후에도 비교적 여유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특히 도시에서는 많은 노인들이 노년기에 더욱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은퇴한 많은 노인들은 손주들과 놀거나 공원이나 광장에서 춤을 추거나 체스를 두거나 낚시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아이들이 사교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일 뿐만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중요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평양의 공원에서는 노인들이 모여 담소를 나누거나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산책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다. 이들 도시의 노인들에게는 은퇴 후의 삶이 상대적으로 행복합니다. 그들은 국가의 사회보장을 누리고 삶을 즐길 수 있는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농촌에 사는 노인들의 경우는 상황이 전혀 다르다.
연금 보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노인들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계속 일해야 합니다. 북한의 시골 지역에서는 여전히 밭일에 바쁜 노인들을 많이 볼 수 있으며 노점상을 차리고 물건을 팔아 생계를 꾸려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삶의 격차는 의심할 바 없이 북한 사회의 빈부격차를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6. 제도의 미비 및 불공정. 북한의 연금제도는 대부분의 도시근로자들에게 어느 정도 보호를 제공하고 있지만 불공평함도 분명하다. 우선 북한의 연금제도는 국영기업 근로자에게만 적용되며 농촌 주민과 일부 비국영기업 근로자에게는 이에 상응하는 퇴직보장이 없다. 둘째, 직업 간 급여 격차가 크다. 특정 고위직에 있는 근로자는 연금을 많이 받는데 반해 일반 근로자와 농민은 급여를 거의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공평. 게다가 북한의 연금제도도 중국 등 다른 나라와 다르다. 중국의 경우 개인 부담금과 국가사회보장제도를 통해 연금을 산정하고 지급하는 반면 북한은 근속기간, 직위 등을 기준으로 하는 제도가 상대적으로 경직되고 포괄적이다. 7. 향후 전망, 고령화 및 연금 개혁에 대한 대응. 북한 사회가 점차 고령화 단계에 접어들면서 연금제도도 큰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 국제기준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이 7%를 넘어섰고 북한은 고령화 사회에 진입했다. 노인 인구의 증가에 직면한 북한의 연금제도는 향후 새로운 인구 통계학적 변화에 대처하기 위해 조정될 수도 있다. 북한 정부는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출산 장려, 병역기간 단축 등의 조치를 취하고 있다. 또한 북한은 다자녀 가정을 부양하기 위해 여성에 대한 인센티브 정책도 시작했다. 예를 들어 3명 이상의 자녀를 낳은 여성은 특별한 물질적 대우와 정신적 보상을 누릴 수 있는데 이는 북한의 인구 문제에 대한 관심을 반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연금제도 개혁은 여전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경제적 제약으로 인해 북한은 단기적으로 국민 개개인에게 적절한 연금 보장을 제공하기 어렵다. 따라서 경제발전과 사회보장 사이의 모순을 어떻게 균형 잡을 것인가는 북한이 직면한 중요한 문제가 될 것이다. 결론, 연금제도의 사회적 과제. 북한의 연금제도는 국영기업 근로자들에게 어느 정도 보호를 제공하고 있지만 도농의 차이, 직업의 차이, 소득의 차이 등으로 인해 계층 간 처우의 격차가 크다. 고령화 사회가 도래함에 따라 증가하는 노인 인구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는 북한 정부가 직면한 주요 과제가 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사회보장제도는 무료 의료, 무료 주택, 교육 등 일부 측면에서 여전히 독특한 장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대부분의 북한 주민들에게 어느 정도 생활보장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공급 부족과 경제적 지체로 인해 북한의 사회복지제도는 모든 주민들, 특히 생활여건이 상대적으로 어려운 농촌 지역의 노인들을 완전히 지원하지 못하고 있다. 북한 사회의 점진적인 개방과 경제 발전에 따라 연금제도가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지만 그것이 진정으로 공정하고 지속 가능한지는 아직 미지수이다.